아, 제발. 아! 나한테 왜 그래. 아. 자, 아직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요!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laughs> 된다고? 된다고? 된다고! <laughs> 나이스! 와, 진짜 나쁘지 않아요. 이거를 이긴다고? 자, 올 것이 왔습니다. 상대는 바로 탑 세트. 나, 나 끔찍한 너프를 먹었어도 그렇게 센 애를 내가 본 적이 없어. 일단 상대가 탑 세트인데 신발을 갈게요. 제가 어차피 붙지만 않으면 이기니까. 그러니까 진짜 완전 이속을 되게 빠르게 하려고 룬을 이렇게 가져와봤습니다. 일단은 세트니까 안 붙으면 이기니까 완전 그냥 안 붙게 기발에다가 쾌속 접근 그리고 신발까지 해서 진짜 이속 완전 빠르게 해가지고 절대 안 잡히게 해보려고 한번 생각 중인데요. 아, 될지 모르겠다 이거. 어? 아, 제발. 얜 또 왜 저기 있어, 올라프가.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어이없게 털린다고? 너무한데?
Here we go!
들어가, 들어가. 자, 세트 신나게 팹시다. 이거 일부러 하는 거예요. 나이스! 아! 씨, 아까워.
하... 아직까진 이기긴 하는데. 자, 아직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요. 하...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 따봉! 오케이. 아, 외상 든 이유가 생겼다. 외상 때문에 일단은 암흑을 샀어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진짜 나쁘지 않아. 아, 그러지 마, 얘들아. 제발. 정글 미친놈아. 나이스! 딱이는데? 그러지 마. 아! 아! 어. 이거 해볼만한데? 해볼만한데? 나한테 왜 그래?
안녕.
아, 제발. 살았다. 집 가자. 아, 미치겠다. 게임 미치겠다. 이거 다 못해? 다 못해? 다 못해? 쟤도 여기 있는데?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나이스! 하하! 오, 깝이다! 에라이. 어, 어떡하지? 오케이. 나이스! 더블 있어서 뭐든 하려 할 거야. 궁 때문에.
No! 하... 아니, 뭐지? 뭐지, 저 친구? 어, 자그마한 선물을 줬어, 나한테. 이런 거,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 되는데? 잡았다! 호! 나이스. 자, 세트, 세트, 세트. 끌고 오고. 나이스! 아니, 뭐지, 얘네? 오케이, 잡고.
이게 먹어주고.
된다고? 된다고? 된다고! <laughs> 나이스! 어? 어! 아, 일단 죽여. 나이스! 아니, 이럴 수가.
안녕하세요.
얘 뭐야, 얘. 어? 끝났네? 어? 아, 행복하다. 와, 내가 싸워서 킬을 먹었고, 캐리를 했... 캐리까진 아니고. 와. 와, 나 초반에 그렇게 못했는데, 이거를 이긴다고. <laughs> 아, 나 뭔데 딜량 이 등이지? 아, 뭔가 나 되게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 이거는 똑단 게 아니야. 나는 먹여서 키워. 어? 나는 키워서 먹어. 그래, 이게 게임이지. 나쁘지 않았어.